방송 전에 요거를 한번 대략적으로 제가 한번 뽑아 봤어요. 내가 아이쓰리하고 아이파이브하고 가격 이렇게 싹 다 모아갖고 해놓은 거 있는데 다 날려먹었네. 아이쓰리의 포지션을 일단 먼저 살짝 말씀드릴게요. 이 친구가 이제 정품이 있고요. 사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 둘의 가격 차이가 영 점 일 clock 차이가 나는데 성능적으로는 이만큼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어떤 걸 쓰셔도 나쁘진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F 모델과 일반 모델의 가격 차이는 지금 약 사만 원 정도, 이쪽에서는 오만 원 정도 나는데 따지고 봤을 때 이 친구랑 이 친구의 성능 차이가 아예 안 나다 보니까 이러면 좀 고민되는데 쓰시고 싶으신 걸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아이쓰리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쿨러가 안에 들어가 있는 기본 쿨러가 있기 때문에 따로 쿨러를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 사백십 제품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친구 괜찮고요. K 모델 괜찮고요. 그래서 에이치 사백십은 이 정도 가격선에서 맞추시면 괜찮을 것 같고, 이제는 에이치 오백십 쪽으로 나오죠. 낮은 가격선 한번 찍어 보셔서 엠에스아이 보드 괜찮고요. 이 보드 괜찮고요. 그리고 K 보드 괜찮고요. 각각의 차이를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 K 보드 같은 경우에는 요게 사타가 들어가 있어요. 엠 닷 투가 들어가 있고, 대신 내장 그래픽이 알지비에다가 에이치디엠아이밖에 없는 약간 단점이 있긴 하지만 딱히 나쁘지 않다. 십 세대 아이 파이브까지는 예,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그런 보드입니다. 그리고 예, 이 보드, 자, A보드 같은 경우에는 K하고 요거하고 만 오천 원, 방열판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하셔도 나쁘진 않고요. 알지비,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총 세 가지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쓰실 거면 저라면 요걸 쓸 것 같아요. 엠에이 프로 내지는 예, 요거를 쓸 것 같습니다. 요 보드 같은 경우에 오버클럭이 됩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만 오천 원에 지금 방열판이 달렸잖아요. 여기서도 조금 더 많이 추가를 하시면 방열판이 있는 거와 없는 버전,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보드를 올라간다, 이거는 X 천 드리는 그래픽카드 일육육공까지만 예, 쓰시면 병목 현상도 나쁘지 않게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만 사백와 일반 이렇게 있으실 거예요. 어, F 정품 이렇게 따지고 봤을 때 한 이만 원 정도 차이 나죠. 가격만큼 성능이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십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정품 쿨러로도 어느 정도 오케이, 그리고 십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튜닝 쿨러가 있어 주시는 게 예, 맞고요. 쿨러 몇 개 찝어 드릴게요. 요 정도 선 팔라딘 괜찮고요. 알씨 사백 성능 너무 좋죠. 조금 위로 가면 트리니티 네 가지 정도 예, 찍어 드리겠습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십 세대의 에이치 오백십 엠에이 쓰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 원이 더 싼 금액으로 더 구매를 하실 수 있죠. 십일 세대로 넘어갔다. 프로 사 나쁘지 않게 오케이하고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이 삼공육공까지 굉장히 폭넓게 게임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 주식용 쓰셔도 되고요. 작업용, 영상 편집 간단한 거. 근데 F랑 일반이랑 원래 가격이 되게 많이 떨어져 있었거든요. 지금 되게 많이 붙었어요. F보다는 이쪽으로 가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신랄하게 되게 많이 떠들고 있지만 CPU 가격이 굉장히 조금 있으면 오를 거예요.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CPU 정도는 사놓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요 바로 위쪽으로 가시면 오천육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인텔 보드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박격포. 근데 최근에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아니 이게 많이 올랐어요. 어, 이 친구 하시면 조금 오버스럽긴 하지만 오천팔백 정도까지도 붙일 수 있다고들 합니다. 어, 그렇게까지 <laughs> 하시지 마시고 안전하게 쓰시고 싶다. 오백오십 격포. 와이파이가 필요하시다. 와이파이까지. 제가 아까 아이 파이브가 어디까지 지원된다 그랬죠? 삼공육공까지 지원된다 그랬죠? 삼공칠공 이상급으로 쓰실 분들은 장보드, 에이티엑스 보드, 큰 보드 뭐 요 정도로 해서 예, 덜그덕거리면서 굉장히 걸리게 될 테니까 이렇게 장보드 쿨러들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씨알 이천이라는 쿨러 굉장히 괜찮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오버클럭을 조금 가미를 하신다든지 메인보드에서 나오는 자동 오버클럭 기능, 그거를 함께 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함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피비오 오천팔백 아까 말씀 잠깐 드렸는데 조금씩 해갖고 내려오곤 있습니다. 오천팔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쿨러들 사용하시면 조금 위험합니다. 수냉이나 이런 걸 써주시는 게 좋고요. 최소로 잡히는 게 매드빗 이사공부터 이사공이 있고요. 팔공이 있습니다. 이사공, 이팔공, 에너맥스 삼육공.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갤러헤드, 네, 크라켄 뭐 요 정도로. 요거는 완전 보급형이고요. 기본 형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수보장 삼 년 되고요. 에너맥스 리안니 같은 경우에는 오 년입니다. 오 년. 가끔 내가 불안해서 절대 나는 수냉을 못 쓰겠다. 녹투아까지 이렇게 잡아서 오천팔백 엑스에 해당되는 보드는 요 정도 선까지만 잡아보겠습니다. 자, 좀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오천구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여기에서 추천드릴 만한 건 이 친구로 먼저 잡아볼게요. CPU 가격 차이로 따지고 봤을 때는 십이 세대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드 가격을 따지고 봤을 때는 굉장히 조금 금액이 아쉽긴 하겠죠. 발열량은 이 친구와 거의 같게 보드를 추천을, 이 친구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게 천이백, 천칠백 쿨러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에이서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도 확실히 조금 지원이 잘 되고 초반부에 나오는 바이오스, 씨모스들 어, 깔끔하게 안정적으로 좀 잘 세팅이 돼 있고요. 터프 정도까지만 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십이 세대 아이 나인까지 충분히 붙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이 세븐 만 이천칠백 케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쿨러를 쓰셔도 다 커버가 됩니다. 공랭을 쓰신다면 케이스에 조금 더 쿨링이 많은 제품을 십이 세대 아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만 집어넣겠습니다. 견적을 뽑을 수 있는 한계점은 네, 다 뽑은 것 같네요. 추천드리는 그래픽카드 신경 많이 쓰시고 이렇게 보실 텐데 이 선이 잘 모르실 거예요. 너무 오래됐다 이거. 요거 한번 뽑아서 올려드릴게요.